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삼 페이지, 신약성경 이백구십삼 페이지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삼 페이지 찾으시면 네, 되겠습니다. 우리 한 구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합시다. 아멘. 오늘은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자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있는 지역의 그런 교회들을 위해서 쓴 편지, 서신입니다. 오늘 본문이 지금 갈라디아서 육 장이잖아요. 이 갈라디아서 육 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에 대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살아가는 사람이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특히 오늘 본문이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기회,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먼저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행하라고 했어요. 자, 사람의 대상을 말해줬죠. 그냥 선을 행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에게는요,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갈라디아 그 교회들에게 어, 민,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고 해서 우리가 당연히 믿는 사람들, 같은 성도들에게만 선을 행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여기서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요, 그냥 뭐 도덕적으로 우리가 좀 좋게 보이는 그런 선한 행동을 넘어서 이것도 포함하지만 구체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그냥 단지 이렇게 내가 생각할 때 착한 일 정도가 아니고 내가 돕는 이 사람에게 어떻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인가 라는 그런 선한 일을 행하라고 합니다. 근데 그 앞에 이런 말이 붙어 있죠. 기회가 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기회가 주어질 때 그 시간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붙잡아서 내가 시간이 되고 어떤 여건이 허락된다면 모든 사람을 위해 선한 일을 하는 걸 무조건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도 바울이 어, 선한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기회가 되면, 그러니까 어, 언제든 뭐 시간을 내서라도 선한 일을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 뒤에 이런 말을 하나 붙입니다. 그게 어떤 말이냐면 특히 믿는 가족들에게 더 선행을 하라는 말을 붙입니다.
자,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지만 우선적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특별하게 믿는 그런 공동체, 교인들에게 더 선을 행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도 좀 보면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왜 믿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선을 행하라고 할까? 우리가 이 말씀만 보면 약간 좀 차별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자, 주님이 말씀하셨던 이 사랑 안에는 뭐 다양한 것들이 포함되는데 그 중에 섬김도 당연히 포함이 되겠죠. 그러니까 주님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제자잖아요. 근데 내가 제자인 거를 막 사람들에게 야, 내가 예수님 믿어, 어, 나 이런 뭐 이렇게 크리스천이야 이렇게 막 얘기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겠구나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굳이 이야기하고 티내지 않아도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죠. 우리가 서로 섬기는 모습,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끼리의 서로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 밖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믿는 사람이구나, 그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이 크리스천들의 특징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무리나 단체나 집단마다 그 집, 그것에 속해 있는 정체성이 있어요. 그 정체성을 보면 아, 그 집단은, 그 무리는 아, 이런 걸 하는 곳이겠구나라고 유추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 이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하며 섬기는 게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도 바울도 이러한 섬김을 강조한 겁니다. 이렇게 본문을 좀 묵상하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지금 청년부뿐만 아니라 이런 다른 사역들도 하고 있는데 그 공동체 안에서 많은 청년들 그리고 많은 지역교회 그 어른 성도님들께서 엄청 시간과 뭐 때로는 물질과 여러 가지 노력과 헌신하면서 섬기는 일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어 제가 봐도 어 힘드시지 않을까 이럴 정도로 섬김을 많이 하시는데 특별히 이 섬김이 교회에서는 여름에 아주 클라이막스가 되죠. 그래서 그런 섬김을 보면서 저도 은혜가 되고 저도 감동이 되었습니다. 아, 되게 대단하시다. 어떻게 휴가까지 쓰면서 이런 섬김을 감당하실 수 있을까? 진짜 믿음이 되게 대단하시다라는 이런 마음이 들다가, 근데 한편으로는 좀 이런 마, 이런 좀 물음도 저에게 생겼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오늘 말씀을 좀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가 교회와 성도님들은 열심히 잘 섬기는데 그러면 우리의 섬김의 대상이 교회와 성도님만을 넘어서 오늘 이 바울의 권면처럼 모든 사람을 향하여 섬기고 있는가라는 질문이 저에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교회나 그런 믿는 사람들과 어떤 단체, 이런 기독교 관련된 곳이 아닌 그 내 교회 밖의 사람들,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내가 만나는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들까지 내가 섬김을 이어가고 있는가라는 물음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믿는 사람들에게 더 선을 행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끼리 더 잘 섬기라는 거죠. 근데 이 성경에 보면 순서가 있잖아요. 믿는 사람들을 먼저 잘 섬긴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을 섬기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순서를 보면 모든 사람을 잘 섬긴 다음에 그 섬기면서 특히 믿는 사람을 잘 섬기세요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쓴 배치를 한 것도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섬김이 이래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 우리가 잘 섬기고 있어요. 이렇게 모든 사람을 잘 섬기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시간을 내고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믿는 사람들에게 더 잘 다가가고 섬기는 순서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보고 아까 제가 그런 물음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는 잘하면 모든 사람을 섬기지, 섬기면서 믿는 사람을 섬겨야 되는데 모든 사람은 섬기지 않으면서 믿는 사람들만 섬기고 있는 모습은 아닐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섬김의 범위가 모든 사람이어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섬김의 범위가 믿는 사람들이 끝, 끝이다라고 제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간혹 우리가 여러 가지 통해서 은혜를 받으면 내가 교회에서 어떻게 섬길까, 어느 부서를 섬길까라고 이렇게 먼저 마음이 들잖아요. 이제 그것도 신기해요. 은혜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섬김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섬김으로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게 그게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어떻게 섬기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을 베풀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은혜를 받았을 때 섬김의 대상이 교회로 끝난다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받았으면 당장 내가 마주하는 사람들, 가족부터 그 다음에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 이전과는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그들을 섬길 것인가도 같이 고민을 해야 하는데, 그냥 교회에서만 어떻게 섬길까만 그렇게 우리가 제한을 두고 한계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의 섬김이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우리 중엔 다양한 곳에서 여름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수련회, 뭐 그 다음에 뭐 여름 성경학교, 그 다음에 여러 선교지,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주에 티디가 있습니다. 어, 그런 섬김을 했던 청년들이 또 티디까지 섬기는 분들도 있어요. 계속해서 우리는 이런 많은 섬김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고생할 거고 이미 또 고생 많이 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이런 섬김이 제가 의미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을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섬김이 교회 안에서만 이렇게 머무는 섬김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넘어서까지 우리가 일상에서 세상에서 마주하는 관계들 속에서까지의 섬김으로 나아가는 게 성경적인 섬김이지 않을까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제 여름 이 선교 시즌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우리 속에서는 아, 이제 섬김의 시즌이 끝났고 다시 이렇게 섬기다가 뭐 수련회가 있거나 뭐 선교가 있거나 어떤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때 내가 섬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섬김의 대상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가운데 내가 마주해야 되고 또 내가 섬겨야 되고 또 내가 헌신해야 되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섬김이 흘러나가야, 연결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 모습으로 섬겼던 분들이 계시잖아요. 좀 저도 지금 뭐 어쨌든 사역이긴 하지만 섬기고 있는 가운데 좀 섬겼던 분들 중에 오늘 특별히 이번 여름 가운데 섬겼던 분들 중에 좀 제가 한번 이렇게 묻고 싶어요. 올 여름에 여러분이 공동체와 교회를 열심히 섬긴 만큼 여러분이 주변에서 관계 맺는 사람들도 섬기고 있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가족들 계시잖아요. 가족들과 뭐 카페를 한번 가서 뭐 대화를 한다거나 가족들과 한번 식사를 나누면서 이야기를 나눠 보셨습니까? 그 가족들의 속마음을, 다른 뭐 섬기면서 그들의 속마음을 맞추고 그들이 무엇이 필요할지를 내가 눈여겨서 봤지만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그 가족들의 속마음을 한번 들어보고 가족들의 그런 좀 어려움이 무엇인지 내가 들어보고 그것을 위해 섬김이 나아갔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또 세상에서 관계 맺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 뭐 직장 동료가 됐든 친구들이 되었든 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도 헌신의 모습이 있었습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섬기는 만큼 교회가 지나가면 그 일상에서도 그들을 위해, 물론 그들의 요구가 비합리적일 수도 있고 귀찮겠지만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의 요구에 한번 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나를 희생해보는 그런 섬김이 교회를 넘어 그 일상 가운데서도 나를 희생하고 나를 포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아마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전혀 신경 쓰지 못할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최대한 신경 쓰려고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미안해요. 사실 이 말씀은 어, 저를 한번 돌아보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정작 챙겨야 될 가족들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또 섬김을 이게 너무 집중하다 보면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있고 심지어 다투기도 합니다. 섬김의 그런 시간이 있어. 섬김의 자리가 지금 있는데 그 섬김을 하기 위해서 가족들과 막 다투면서까지 내가 그 섬김의 자리로 나아간단 말이죠.
물론 그게 되게 대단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는 귀한 섬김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뭐 공동체와 교회를 섬긴다고 하면서 정작 나, 내 안에 내가 가깝게 지내는 사람, 나와 일상에서 매주 마주하는 그 사람과 그것 때문에 다툼이 있고 그것 때문에 서로 미워하면서까지 섬기는 게 과연 건강한 모습일까라는 물음이 든다는 거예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보셨을까? 주님이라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잘 대해주는 그 사랑을 통하여서 점점 멀리 있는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는 모습을 꿈꾸지 않을까요? 교회 사람들만 사랑하고 주변 사람들에겐 전혀 관심 없는 삶을 사는 게 아니고 교회 사람들도 사랑하는 만큼 주변 사람들에게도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주님이 원하시는 섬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열심히 수고하고 섬겼던 분들은 한번 내 섬김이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장 가까운 여러분의 가족들, 그 다음에 여러분의 동료들, 주변에 관계 맺는 사람들에게도 한번 그 섬김을 계속 이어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본문을 계속 묵상하다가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는 이 말씀이 처음엔 그냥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 이렇게 보여졌는데 몇 번 묵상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가 내가 섬길 수 없는 사람, 내가 섬기지 못하겠는 그 사람에게도 선을 행할 수 있는가라는 말씀으로 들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자, 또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자고 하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노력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하고 이제 일상으로 시선을 돌려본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일상으로 시선을 돌려도 내가 섬길 수 있는 사람을 섬기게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섬기지 못하는 사람에까지 섬김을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모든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내가 섬길 수 있는 사람, 내가 그래도 좋아하고 좀 내가 봤을 때 관계가 괜찮은 사람에게만 내가 섬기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정작 내가 미워하고 나와 관계가 좋지 않고 얼굴도 보기 싫은 그 사람에게까지는 내가 섬김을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한다가 이렇게 들렸던 겁니다. 내가 섬길 수 없는 사람, 내가 섬기기 싫은 사람, 다가가기 싫은 사람조차 그 사람들에게도 섬김, 선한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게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또 기억하면서 의도적으로 여러분 좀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섬기기 싫은 사람, 말 한번 걸기 싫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선한 일을 조금씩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섬겨주셨잖아요. 근데 그 주님의 섬김에는 우리가 차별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섬김에서도 차별과 구분 짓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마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관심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건강한 신앙이라고는 말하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쭉 하다가 은혜를 받고 이러면 복음을 내가 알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이런 과정들이 생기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섬김, 그 다음에 어떤 사랑을 내가 실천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신앙생활의 관점이 오로지 나에게만 있었어요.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충만해지고 내가 위로를 받는 그런 신앙생활에 멈춰 있다가 어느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주어지고 내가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신 그걸 확실히 이렇게 딱 믿게 되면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다는, 싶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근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건강한 믿음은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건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섬기러 오셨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주님이 직접 자기가 본인 입으로 예수님께서 나는 섬김을 받으려 온 게 아니고 섬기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주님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니고 섬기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강한 힘입니까? 높은 권력입니까? 어떤 명예로 주님이 세상을 구원하셨습니까? 주님은 낮은 섬김으로 세상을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섬김의 모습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겁니다. 자, 바울은 빌립보서에서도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자, 바울은 다른 사람을 잘 돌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선포해요. 따라서 섬김은 주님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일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알고 싶어요. 아, 예수님의 삶이 어떤 삶인지 궁금해요. 그러면 한번 섬겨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섬김이 없는 신앙은 절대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없어요. 세상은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죠. 자기 유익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 유익과 어떤 편리성이 있지 않고 철저히 희생하고 섬기고 부인하는 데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완성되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저 신이신 예수님께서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낮은 땅에 오셨고 낮은 섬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이게 말로만 하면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세상은 이런 이론으로 흘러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고 주님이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그래서 보여주신 모습으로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을 섬기는 건 어떤 직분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뭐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나 사역자들이나 또 섬김을 사역을 하고 있는 분들이나 뭐 믿음이 좋은 사람들만 섬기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감당해야 될 사명이에요. 나에게 주신 자리에서 내가 어떠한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까지 섬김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다고 하신다면 그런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무조건 교회 사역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교회 사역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부터, 그게 뭐 지체들이 될 수도 있겠고 여러분의 그런 삶에서 마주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주어진 환경은 다 다를 겁니다. 그러나 거기서부터 내가 작지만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보시고 그렇게 섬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섬김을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주님의 제자이구나, 아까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 사람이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여름 사역이 끝났다고 해서 우리의 섬김 자체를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의 섬김은 이벤트성의 섬김이 아니고요, 계속 지속되는 그런 섬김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그 섬김은 교회 안뿐만 아니라 교회 밖을 넘어서, 교회 담장을 넘고 울타리를 넘어서 세상 한복판에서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섬김을 가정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성도님들을 위한 섬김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주어진 사람들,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어떤 섬김을 당연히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 가족들, 그리고 내가 주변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섬김을 당연하게 여기잖아요. 내 위치가 이거니까 나는 당연히 누가 챙겨줘야지, 나를 세워줘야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게 아니고 섬기러 오신 주님처럼 섬겨보세요. 반대로 섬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섬김의 종류와 모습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처한 삶의 자리는 다르니까요. 그러나 섬김의 종류와 모양은 다를지라도 성경 말씀처럼 기회가 있는 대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이 기회가 있는 대로라는 말은 시간이 생기면이 아니고 시간을 내서 섬기라는 거예요. 섬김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찾아가는 겁니다.
섬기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어디 섬길 수 있을까 하고 그냥 보고 가는 게 아니고요, 내가 섬길 수 없는 상황이라 한다면 어떻게 해서는 섬기려고 시간을 내고 여건을 만들어서 찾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든 가시려고 말씀하시고 예언하셨다가 결국 그때가 되니까 직접 찾아서 내려오시지 않았습니까? 사람들 보고 올라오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직접 찾으려고 내려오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선을 행할 때 여러분 기억할 게 있어요. 본문 바로 앞절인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섬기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해요. 선을 행하다가 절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얘기했다는 건 무엇일까요? 혹시 그럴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일까요? 아니에요. 바울은 선을 행하다가 분명히 우리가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슬퍼할 때가 있다라고 확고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섬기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또 이번 섬김 가운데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섬기는 과정이 모두가 은혜로운 건 아닙니다. 섬기다가 시험에 들 때가 있고요, 상처받을 때가 있어요. 이게 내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희생하는 마음으로 섬겼는데 그 섬기는 사람들, 같은 섬김의 모습을 나아가는 사람들 안에서도 시험을 당하거나 또 섬기려고 나아갔던 사람들을 통해서 시험을 받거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되게 마음을 어렵게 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바울 역시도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건 뭐예요? 자기가 선한 일을 하다가 수도 없이 낙심하는 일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별의별 일을 다 경험했습니다. 죽을 뻔한 위기도 있고, 믿었던 사람들, 교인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거짓 교사라고까지 그런 판단까지 받았어요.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교회를 개척하고 성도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수고했는데 결국 돌아오는 것은 거짓 교사다. 누가 더 좋다, 나쁘다 판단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도 바울도 수없이 선을 행하다가 낙심했던 거예요. 물론 우리가 원할 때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죠. 저도 그러길 원해요. 저도 섬김의 하는 과정 가운데, 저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섬김의 과정 가운데 낙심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사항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섬기는 우리가 완벽해서 섬깁니까? 섬기는 우리가 인격적으로 훌륭해서 섬기나요? 섬기는 우리가 능력적으로 대단해서 섬깁니까? 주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부족하지만 섬기는 거 아니겠어요? 부족한 사람이 섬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낙망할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온전한 사람들이 섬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내가 실제로 섬겨봤는데 낙심할 일들이 되게 많다. 그러니까 섬기지 마. 너희 믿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절대로 섬겨서 낙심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그냥 너희 믿음을 잘 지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까? 사도 바울은 섬기다가 낙심할 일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섬김을 이어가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기다가 시험에 들어서 교회와 공동체에 원망이 들고 다시는 섬기지 않겠다고 마음이 드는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선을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섬김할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섬김의 모습을 할 때 우리가 되게 은혜 받을 일, 되게 감사할 일, 좋은 일, 긍정적인 일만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 이런 마음도 먹으세요. 섬기는 과정 가운데 나를 낙심하게 하는 일들이 있다. 있을 수 있다. 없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걸어가시는데도 침을 뱉고 비방했던 사람들을 보며 예수님이 참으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나도 참아보자라고 미리 마음을 먹고 기도하시길 바래요. 아마 티디를 섬기는 분들은 그런 마음을 미리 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섬길 수 있을까요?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누구에게 하듯 하라? 주님께 하듯 하라. 그러니까 내가 환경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더라도 그 사람을 주님을 대하듯 해보라는 거예요. 사람끼리 섬기고 사람을 생각하면 실망하잖아요. 왜 저 사람 왜 저렇게 말해? 저 사람 성격이 왜 저래? 왜 저렇게 행동해? 사람을 생각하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주님이라 생각해보면 막 마음이 부글부글 끓어도 실망하더라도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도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저 상처받았어요. 주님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하고 나가면 그냥 그 복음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주님이라고 생각하면 그래도 사람을 대할 때보다는 조금이라도 헌신하려고 하고 좀 기쁘게 하려고 하고 의무적으로 느끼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섬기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마음으로 계속 섬겼던 거예요. 교회와 교인들에게 수없이 낙심할 일들이 생길 때 주께 하듯 하자. 주님이라고 생각하자. 사도 요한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문 밖에 두드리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다 주님이라고 얘기하고, 복음서에서도 내가 어떤 섬김을 한지 몰랐는데 그 섬김이 예수님이었다고 말하는 내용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 하듯 하면 돼요. 그런 마음으로 섬기길 바랍니다. 저는 사실 지금 선교 기간 내내 이런 기도를 했어요. 잘, 어차피 선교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고 잘 마무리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를 동시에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이제 선교가 끝나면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청년부는 교회 안에서만 반짝반짝 빛나는 청년들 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가정에서부터 세상에서까지 빛나는 청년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로 선교를 계속 보냈었어요. 여러분, 이 마음처럼 우리가 믿음의 지체들을 위해서 섬기는 일들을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모든 사람에게까지 선을 행하고 그 선을 행하는 가운데 낙심할 일이 생기더라도 전혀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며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